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영평피입니다. 오늘은 저희 부모님이 여행 갔다 오서 또 선물을 사왔어요. 보이시죠? 이거 한번 개봉해볼게요. 첫 번째, 까마귀 인형. 네, 까마귀예요. 까마귀! 네, 까마귀 인형. 두 번째, 네, 볼펜. 볼펜들. 그리고 여기 또 볼펜. 이 볼펜과 또 볼펜과, 자, 볼펜. 똑같은 게 두 개예요. 잠시만. 네, 이렇게 하나 더 있고요. 일단 볼펜 생김새는 이 양볼펜과 이거, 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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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마지막은 똑같은 거 네, 있고요. 네. 양고리. 네, 하여튼 양. 아, 양고기 먹고 싶다. 이건 뭐야? 이건 물 받아서 그냥 노는 거예요. 소리 설마 나니? 안 나네요. 그리고 이제 먹을 건데 먹을 거예요. 자, 네, 여러 과자들이 있습니다. 여기는 젤리가 있습니다. 자, 젤리. 젤리? 이게 150g. 150g. 자, 이건 놔뒀다가 나중에 배고플 때 좀 먹을게요. 네, 이거. 헐, 이거. 마지막 사탕! 막대 사탕입니다. 일단 제가 보니까 맛이 여러 개가 있는데, 뭐 딸기맛, 소다맛, 포도맛, 오렌지맛, 콜라맛, 뭐 별게 다 있네요. 이것도 나중에 먹을게요. 자, 대망의 장난감과 필통 샤프인데, 자, 장난감은 이거 탱탱볼인데요. 네, 되게 잘 튀어요. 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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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뚠. 와우! 와! 오, 오, 아, 안 돼! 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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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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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뜬. 네, 하여튼 이렇게 탱탱볼 있고요. 자, 필통이 있습니다. 자, 필통 생김새는 이렇게요. 쓰임새는 여러분들 아시죠? 안에 그러니까 새거덥게 이렇게 포장이 돼 있네요. 여기 안에 종이를 덮여 있는데 종이를 빼보고 볼게요. 역시 안에도 똑같습니다. 네, 이건 필통 좀 잘 쓸게요. 또 새거덥게 좀 잠가주고. 자, 엄청 좋은 라마이. 자, 라마이 샤프입니다. 라마이 샤프. 이거는 개봉 못해요, 여러분. 그건 나중에 이제 2편, 이거는 일단 구성품만 보여줄 건데요. 2편에서 제가 말고 뭐 다른 내일이나 내일 모레 그때 이걸 뜯어서 공개할 건데요. 자, 라마 볼펜. 이게 제일 좋은 샤프입니다. 샤프. 이게 샤프예요. 볼펜 같죠? 볼펜 같으시지만 샤프예요, 이건. 라마 샤프. 자, 라마 샤프. 라마 샤프. 뭐 아셨죠? 자, 그리고 끝입니다. 이제 없어요. 보이시죠? 텅 빈 거. 자, 다시 말하면 그냥 간단하게 까마귀 인형, 사탕, 뭐 호두과자, 뭐 젤리, 이제 장난감, 탱탱볼, 필통, 볼펜 여러 개, 네, 염소, 장난감, 필통, 라마 샤프, 세상에서 제일 좋은 샤프, 라마 샤프. 네, 그럼 다음 영상 봅시다. 자, 여러분 좋아요, 구독하기 한번 꾹 눌러주세요. 이만 뿅!